우리 애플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우, 상큼하다, 상큼하다. 우리 많은 나눔 천사 여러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둘, 셋. 안녕하세요. 우쭈쭈 애플비입니다.
우쭈쭈. 아우, 좋다. 아우, 정말 분위기 너무 좋죠?
네.
아니, 근데 제가 우리 우쭈쭈 노래를 들어서 제가 또 약간 이 노래 좋아하는데 기사를 보니까 기사 타이틀에 우쭈쭈 부르는 과즙 여신들 인간 비타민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났어요.
아, 네.
애플비 여러분들의 그 매력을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하나씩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열정적인 무대였잖아요.
네.
이 다음 무대도 더욱더 열정을 내주시고 상큼함을 내주시고 걱정하지 마세요.
네.
땀을 흠뻑 젖은 후에 뒤에 가시면 믿을 수 있는 생수, 바이칼 생수 제가 준비하겠습니다.
네.
이 바이칼 생수 드실 기대를 하시면서 열정적인 무대 계속 이어주세요.
네.
우리 애플비 여러분들 무대 계속됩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.